하나님 말씀은 골로새서 이 장 팔 절 그리고 십팔, 십구 이렇게 세 성경 구절입니다. 골로새서 이 장 팔 절 그리고 십팔, 십구. 골로새서 이 장 팔 절 그리고 십팔, 십구 우리 다 같이 한번 읽습니다. 먼저 이 장 팔 절부터 한번 봉독하십니다. 누가 철학과 헛된 속임수로 너희를 노략할까 주의하라. 이것이 사람의 유전과 세상의 초동 학문을 좇음이요 그리스도를 좇음이 아니니라. 아멘. 십팔, 십구 절입니다. 다 같이 읽습니다. 누구든지 일부러 겸손함과 천사 숭배함을 인하여 너희 상을 빼앗지 못하게 하라. 저가 그 본 것을 의지하여 그 육체의 마음을 좇아 헛되이 과장하고 머리를 붙들지 아니하는지라. 온몸이 머리로 말미암아 마디와 힘줄로 공급함을 얻고 연합하여 하나님이 자라게 하심으로 자라느니라. 아멘. 요즘 우리 골로새서를 쭉 보는데요. 골로새서는 누가 썼습니까? 바울이 썼습니다. 그런데 바울이 신약 성경의 반 이상을 썼잖아요. 반 이상을 바울이 썼는데 바울이 쓴 편지들은 보면 다 가본 데를 썼습니다. 아니면 자기가 개척한 곳을 향해 썼습니다. 그런데 편지 두 곳은, 두 곳은 자기가 안 가봤는데 썼습니다. 그 한 곳이 어딘가 하면은 로마서. 알잖아요, 그렇죠? 로마는 그렇게 가보고 싶었는데도 하나님이 길을 막아서 로마를 가보지를 못했습니다. 그래서 로마를 그렇게 원했는데 못 가봐서 다른 곳에서 그 로마에 있는 교회를 향해서 편지를 씁니다. 그런데 참 재밌는 거는 그렇게 가, 원하고 원했는데 하나님이 막았잖아요. 그래서 못 갔잖아요. 못 간 곳을 향해서 하나님께서 마음을 주셔서 편지를 썼는데 주옥 같은 로마서잖아요. 그렇죠? 또 한 군데가 있습니다. 가보지 못하고 쓴 곳이 골로새 교회입니다. 골로새서 이 성경이. 그래서 로마서하고 골로새서는 보면은 자기가 가본 데 같으면 구체적으로 막 얘기를 하잖아요. 그 이제 구체적인 얘기들이 별로 없는 편입니다. 로마서는 완전히 자기가 잘 모르는 곳을 향해서 썼고, 골로새 교회는 자기 제자가 가서 개척을 한 거예요. 그래서 그 교회 사정을 조금을 들었습니다. 특별히 그 교회에 어떤 문제가 있었습니까? 이단 문제가. 그러니까 성도 여러분들 이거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 이단은 언제부터 이단입니까? 지금 많이 생겼습니까? 십구 세기에 많이 생겼습니까? 십팔 세기에 많이 생겼습니까? 이단은요, 예수님 이 땅에서 계시다가 하늘나라 가시고 나서부터 이단이 생겼습니다.
어쩌면 예수님 뭐 계실 때도 예수님 이름 빙자해서 누가 뭐 했는, 했잖아요. 성경 보면은 어, 뭐 그런 이단에 빠질 요소들이요, 어, 굉장히 많습니다. 근데 어, 이단은 일 세기부터 있었습니다. 일 세기 초대교회에 있는데 초대교회 속으로 막 이단이 들어오는 거 있잖아요. 근데 그러면 골로새서에 어떤 이단이 있었습니까? 잘은 모르지만 이 장 팔 절, 이제 앞에 한번 보실래요? 이 장 팔 절. 요렇게 되어 있습니다. 어, 골로새 교회를 막 어렵게 만드는 그런 것들입니다. 누가 무엇과 철학과 무엇으로? 헛된 속임수로. 이 철학이 뭡니까? 이게 신학자들이요, 너무너무 골치 아파합니다. 그 당시에 이게 무엇일까? 그러니까 사랑하시는 성도 여러분들 늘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거는 신학자들이 연구했는데도 맞는지 안 맞는지도 모릅니다. 그냥 우리는 예수 아닌 거를 가르쳤다는 거, 아니면 예수에다가 다른 걸 섞었다고, 이렇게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무엇을 섞었습니까? 어떤 것입니까? 그건 정확하게 알 수가 없습니다. 대충 이런 것이었을 거라고 연구에서 나옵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그걸 알기가 어렵잖아요. 그러니까 우리는 어떻게 생각하면 됩니까? 예수 아닌 것들을 막 이야기했다고 학문적으로 얘기하고요, 막 다른 걸 섞어서 얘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철학과 헛된 속임수로 너희를 노략할까 주의하라. 이것이 하나님에게서 온 것이 아니라 이것이 사람의 유전과, 이게 전통이죠, 그죠? 세상에 되지도 않는 초등학문들, 그런 것들을 좇음이요, 뭐라 그랬습니까? 그리스도를 좇음이 아니니라. 그러니까 성경 말씀 많이 읽으시고요. 누군가가 이야기를 하는데 성경 말씀이 아닌 이야기를 자꾸 하면 딱 끊으셔야 되잖아요. 왜요? 그 이야기가 뭔지는 모르지만 그게 아니라, 아니라. 이게 지금 이 골로새서를 쓰면서도 사도, 사도 바울이요, 그게 무엇인지는 정확하게 얘기를 하고 있지 않습니다. 그래서 학자들도요, 여기 와서 굉장히 시간을 많이 허비합니다. 무엇인지 그거. 우리는 그 허비할 이유가 없죠. 우리는 그냥 예수 잘 믿으면 되니까. 그러면 예수 잘 믿는 거하고 다른 거는 뭡니까? 그건 전부 잘못된 거죠. 그렇죠? 그러니까 이 골로새 교회, 교회가 지금 그런 상황에서 이 장 십팔, 십구로 가면요, 누구든지 이제 그 사람들이 이제, 이제 태도가 신앙의 바깥으로 드러난 모습이 뭡니까? 그러면 어, 이단들의 모습. 그 당시 골로새 교회에 들어와서 다른 사람들을 다른 데 끌고 가려고 그러는 게 누구든지 참 좀 무서운 표현이 있습니다. 겸손한 거는 좋은 거죠. 그런데 뭐라 그럽니까? 일부러 겸손한. 아, 이거 어려워요. 일부러 겸손한 게 뭐예요? 어떤 거예요? 그 하여튼하고 이 당시 일 세기부터 교회에는 일부러 겸손함이 있었습니다. 무서운 겁니다. 그럼 왜 일부러 겸, 겸손했습니까? 아, 이 당시에는 이런 게 있었습니다. 어떻게 더러운 인간이, 사람이 하나님 아버지 앞에 설 수 있나?
하나님 아버지 앞에 더러운 인간은 설 수가 없다. 그러니까 누군가가 중간에 있어야 되는데 그 누군가가 우리는 그리스도잖아요. 그렇죠? 누군가를 이 사람들은 천사라고 가르쳤습니다. 어떤 천사가 있는데 그 천사를 통해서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다. 그래서 우리가 그 천사를 섬기려고 그러면 겸손해야 된다. 그렇게 가르친 거예요. 근데 이게 먹혀 들어간 거예요. 왜냐하면 지금같이 성경책이 이렇게 밝혀 있지 않죠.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이 분명하게 교육자들한테도 없었죠. 그러니까 그렇게 얘기하면 그렇게 이제 따라 들어가는 겁니다. 그러니까 천사를 숭배하는데 가장 필요한 게 뭔가 그러면 겸손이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의 교만함을 버리고, 우리가 교만하면 하나님 아버지 앞에 빳빳하게 서지만 그게 아니라 중간에 어떤 천사를 넣어서 그를 통해서 하나님 섬기는 게 겸손이다. 그래서 막 그런 일부러 겸손한 거를 막 나타내는 겁니다. 그게 일 세기 골로새 교회에 있었습니다. 누구든지 일부러 겸손함과 천사 숭배함을 인하여 너희 상을 빼앗지 못하게 하라. 저가 그 본 것을 의지하여 그 육체의 마음을 쫓아 헛되이 과장하고, 나 천사 봤다는 겁니다. 그리고 천사 붙들어야 하나님 아버지 앞에 간다는 겁니다. 그런데 그렇게 하면 안 된다는 겁니다. 우리는 무엇을 붙들어야 합니까? 이제 오늘 우리가 짧게 생각할 건데요. 어, 이 장 십구 절 다 같이 한번 봉독하십니다. 머리를 붙들지 아니하는지라 온 몸이 머리로 말미암아 마디와 힘줄로 공급함을 얻고 연합하여 하나님이 자라게 하심으로 자라느니라. 아멘. 갑자기 머리라는 이야기가 나옵니다. 이 사람들이 머리를 붙들지 않는다 그랬습니다. 그럼 골로새서에서 머리를 어떻게 설명하고 있습니까? 골로새서 일 장 십팔 절에 가면요, 머리가 무엇인지를 분명히 얘기하고 있습니다. 일 장 십팔 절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는 그리스도입니다. 그는 몸인 교회의 무엇이라? 머리라. 그가 근본이요 죽은 자들 가운데서 먼저 나신 자니 이는 친히 만물의 으뜸이 되려 하심이요. 그러니까 골로새서의 특징이 뭡니까? 골로새서의 특징은 그리스도입니다. 예수 그리스도. 그러니까 전부 예수 그리스도를 막 이야기를 하는데 거기에 예수 그리스도를 이야기하지 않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무엇을 얘기합니까? 천사를 이야기합니다. 무엇을 얘기합니까? 사람의 전통을 얘기하고요, 철학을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사도 바울이 골로새 교회를 향해서 뭐라고 그럽니까? 우리가 몸이라면은, 교회가 몸이라면은 예수 그리스도는 뭐라고요? 머리. 우리의 머리는 그리스도입니다. 이 머리를 통해서 모든 것들이 이제 자라고 머리를 통해서 명령을 받고 이런 그 머리. 그는 그리스도는 몸인 교회의 무엇이라? 머리라. 요거 기억을 하시고요. 다시 이 장으로 가시면요, 십구 절. 요, 요, 이, 이 사람들은 무엇을 붙들지요? 머리를 붙들지 아니하는지. 요 붙들지라는 단어가 뭔가 하면요, 그냥 우리말로는 붙들지만은 누군가가 내가 귀중한 거를 가지고 있는데 강도나 도둑이 와서 이걸 뺏어가려고 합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되죠?
에따 먹으라 너. 그리고 이렇게 줘요? 아니잖아요. 안 뺏기려고 이렇게 꽉 안잖아요. 그렇죠? 빼앗기지 않으려고. 강도나 도둑이 와서 빼앗을 때 이걸 빼앗기지 않으려고 꽉 쥘 때 쓰는 단어가 붙들지입니다. 붙들지. 그러니까 이 사람들은 머리를 어떻게 해요? 붙들지 아니하는지라. 그럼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우리는 그 머리를 붙들고 있어야 되는 거잖아요. 어, 몸하고 머리 관계는 붙들고 안 붙들고의 관계가 아니잖아요. 저절로 붙어 있는 거잖아요. 그런데 이단들이 들어와서 이거를 깹니다. 사탄의 최고의 전략이 뭡니까? 그러면 머리하고 몸하고 분리시켜 놓는 거죠. 그리스도와 교회를 떼놓는 거죠. 이거는 불가능한 얘기예요. 그런데 그런 걸 시도하는 거죠. 이제 그런 시도가 이런 거라는 겁니다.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교회는 어떻게, 어떻게 해야 됩니까? 어떻게 하면 은혜를 받고 어떻게 하면 자랍니까? 그럴 때 딱 요 단어가 하나 있죠. 여기에 있는 이 사람들은 머리를 어떻게 했습니까? 붙들지 아니했습니다. 그러면 자라려면은, 그리고 하나님 아버지 앞에서 은혜를 받으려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머리를 붙들어야 됩니다. 이건 저절로 있는 거지만 이거를 꽉 이렇게 붙들고 있어야 되는 거죠. 그래서 머리를 붙들지 아니하는지라. 그럼 붙들, 붙들면 어떻게 됩니까? 온 몸이 무엇으로 말미암아? 머리로 말미암아 마디 힘줄로 공급함을 얻고 머리하고 몸하고 연합하여서 다 같이 읽습니다. 하나님이 자라게 하심으로 자라느니라. 아멘. 참 희한하게 표현했습니다. 사랑하시는 성도 여러분들, 신앙 잘하고 싶습니까? 잘하고 싶죠. 교회가 잘하고 싶습니까? 잘하고 싶죠. 성경에 보면 원리가 있더라고. 딱 원리가. 그게 뭡니까? 그러면 머리에 어떻게 하라고요? 붙어 있으라. 머리에. 저를 한번 따라 하십니다. 머리에 붙어 있으라. 이거 얼마나 추상적이에요. 머리에 저절로 붙어 있는데 이거를 붙어 있으랍니다. 사랑하시는 성도 여러분들, 이거는요, 저절로 되어 있는 거지만은요, 우리가 노력해서 이걸 확 붙들지 않으면 이거를 떼려고 하는 시도가 너무 많고요. 이걸 떼려고 하는 사상들이 들어오면은 이게 떨어져 나간 상태로 해서요, 사람이 신앙이 자라지를 않습니다. 교회가 어떻게 해야 자랍니까? 우리 아이들이 어떻게 해서, 어떻게 하면 자랍니까? 내 신앙이 어떻게 하면 자랍니까? 어떻게 해요? 머리에 붙어 있으면. 머리가 누굽니까? 그리스도 예수. 그래서 상당히 중요한 게 예수 잘 믿는다는 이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예수 잘 믿읍시다. 이 이야기가, 이 말이 가지고 있는 폭과요, 이 말이 가지고 있는 그 깊이, 이게 대단합니다. 예수 잘 믿는 사람이 어떻게 그럴 수가 있어? 이런 말 들어봤죠? 그럼 예수 잘 믿는다는 게 갖고 있는 게 얼마나 큰 이 테두리를 가지고 있습니까? 머리가 몸하고 몸이 머리에 붙어 있어야 그 몸은 어떻게 합니까? 자랍니다. 제가 어릴 때 이런 영화가 하나 나왔습니다. 목 없는 뭐요? 목 없는 들어봤어요? 미녀. 목 없는 미녀. 아, 도금봉이라는 여자가 나옵니다. 아, 도금봉. 성도 여러분들, 목 없는 미녀가 뭐 같아요? 목 없는 미녀가 있을 수가 있어요? 그럼 그건 무슨 이야기라는 뜻이에요? 귀신 이야기라는 거지. 머리 없는 목 위로 이게 머리 없는 사람이 존재할 수가 있습니까? 없죠. 그건 귀신하는, 그건 지어낸 얘기가 뭐 무서운 얘기예요. 내용이 호황하지만 무서운 얘기예요. 성도 여러분들, 과연 교회가 머리 없이 가능합니까? 가능하지 않죠. 그런데 주변을 보고 이십일 세기를 이렇게 보면요, 어, 머리 없는 교회, 다른 말로 하면 예수 없는 교회가 많습니다. 예수 없는 찬양대도 있고요. 예수 없는 목사도 있습니다. 예수 없는 장로도 있습니다. 예수 없는 안수 집사님도 있고요. 예수 없는 집사도 있습니다. 권사님도 있습니다. 예수 없는 교사도 있고요. 예수 없는, 이 뭐, 뭐예요? 머리가 없는, 그리스도가 없는, 그러면서 자라기를 원하는 그런 이 단체들이 너무너무 많습니다. 예수 없는 교회요. 성경을 안 믿는 교회가 굉장히 많습니다. 성경을 성경 말씀으로 안 믿고요. 예수님은 하나님이시고 예수님은 사람이라는 걸 안 믿는 사람, 그런 목회자들과 교회들이 꽤 많습니다. 근데 성경은 뭐라고 그럽니까? 그 머리에 어떻게 해요? 붙어 있으라. 저랑 따라 하십니다. 머리에 붙어 있으라. 이거 많이 묵상하셔야 됩니다. 내가 머리에 붙어 있다는 게 뭐지? 내가 어떻게 하면 머리에 붙어 있는 거지? 이거는 사랑하시는 성도 여러분들이 아주 깊이 깊이 생각해 보셔야 됩니다. 왜요? 아까 전에 붙어 있다는 거는 예수 믿으면 우리는 저절로 붙어 있는 거예요. 이거는 저절로 저절로 저절로. 그런데 세상 속에 들어가면 세상에 좋은 게 얼마나 많습니까? 세상에 우리를 혹하게 만드는 게 얼마나 많습니까? 그렇게 할 때마다 끊어졌듯이 우리가 사는 겁니다. 그렇게 하면 안 된다는 겁니다. 잘하려면은 머리에 어떻게 해요? 몸이 머리에 붙어 있으라. 꽉 붙어 있어야 어려워도 붙어 있고 힘들어도 붙어 있고 마음속에 세상에 막 모든 것들이 들어올 때도 꽉 붙어 있으면요, 자라게 돼 있답니다. 근데 어떻게 자랍니까? 내가 자라고 싶어 자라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자라게 하심으로 자란다고. 대단한 성경 말씀입니다. 이 사람들은 머리를 붙들지 아니하는데 머리를 붙들고 있으면 온몸이 머리로 말미암아 마디와 힘줄로 공급함을 얻고 연합하여 하나님이 자라게 하심으로 어떻게 해요? 자라나니라. 교회가 어떻게 하면 성장할 것 같아요? 그죠? 예수 딱 붙들고 주님이 하라는 것만 하면 그 다음은 하나님이 어떻게 해요? 자라게 하심으로 자라느니라. 우리 아이들 어떻게 하면 신앙이 자랄 수가 있습니까? 어떻게 하면 주님 꽉 붙들고 말씀 꽉 붙들고 하나님 꽉 붙들고 있으면 머리가 모든 것들을 명령하고 공급해서 자라게 하듯이 하나님이 자라게 함으로 자라게 합니다. 아, 지금부터 한 백여 년 전쯤에 신학을 공부하던 사람이 있었습니다.
그 사람은 신학 공부를 굉장히 열심히 했습니다. 그리고 탤런트도 굉장히 많았어요. 이 사람이 탤런트가 굉장히 많아가지고 뭐 학교에서 채플을 하거나 아니면 뭐 공부하고 이럴 때는요, 나가서 목소리 좋게 그래서 독창도 하고 막 그랬습니다. 어, 그런데 이 사람이 마지막 졸업반이 됐을 때 머리 붙드는 거를 하지를 않습니다. 머리를 꽉 붙들고 자기 가문 대대로 대대로 이 사람은 어, 예수 믿는 집안에서 태어나서 자기는 꽉 붙들고 있다고 생각을 했는데 졸업반이 됐을 때 이 사람이 예수를 떠나게 됩니다. 그렇게도 졸업반 되기 전까지 모든 신앙에 있어서 앞, 모범이 돼 있었고요. 뭐 예배 드린다 그러면 앞장서서 뭘 이렇게 했던 사람이다. 그가 어, 머리 대신 주님을 떠났습니다. 그리고 마르크스 레닌주의의 그 마르크스 사상을 받아들이게 됩니다. 그 사상을 받아들이고는 어떻게 합니까? 그 사상에 취해 들어가서, 성도 여러분들 이거 알죠? 마르크스주의가 어떤 건지. 마르크스주의는요, 모든 것을 다 물건으로 보잖아요. 모든 것을 다, 사람도 물건으로 봅니다. 그래서 공산주의가 무서운 이유는 공산주의가 하는 말은 들어보면 아주 깔끔합니다. 그, 그대로 하면 사상, 지상낙원이 이런 게, 이런 지상낙원이 없습니다. 다 잘 사는 사람 거 대충 뺏어가지고 못 사는 사람 다 흩어주고 다 같이 공평하게 살자가 공산주의잖아요. 그런데 그, 그거를 실현하기 위해서는 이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아주 기본적인 게 있습니다. 그거, 그걸 뭡니까? 그게 뭡니까? 우리의 사상을 실현하기 위해서 모든 걸 다 물건으로 보는 겁니다. 물건으로 본다는 게 왜 무섭습니까? 사랑하시는 성도님들, 사람이 물건이에요? 아니잖아요. 우리는 물건을 팽개칠 수도 있고 던질 수도 있습니다. 제가 전에 이런 말씀을 드렸습니다. 집에서 꽁치를, 꽁치를 굽습니다. 꽁치를 굽는데 꽁치 눈이 이렇게 우리를 보고 있습니다. 아휴, 꽁치 불쌍해. 얼마나 불쌍하고 꽁치 보고 우는 사람 있어요? 있으면 얘기해 보십시오. 생선을 굽는데 그 굽는 게 아휴, 내가 지글지글지글지글한 게 너무너무 이렇게 마음이 안 되다, 이렇게 사람 있어요? 없죠. 왜요? 꽁치는 물건이라. 꽁치는 물건이라. 그래서 우리가 그, 그 사람은 물건이 아니잖아요. 공산주의는 사람을 무엇으로 봅니까? 물건으로 봅니다. 그래서 유물이라 그러잖아요. 유물 사상이 그러잖아요. 그러면 이 사람들이 정권을 잡으면 자기의 뜻을 펼치기 위해서 어떻게 합니까? 사람이 물건이라. 이 지금 신학생이 자기가 정권을 잡았잖아요. 그리고 이 정권을 잡아가지고 자기들 사상을 펼치기 위해서 몇 명을 죽였습니까? 수천만 명을, 공식적인 게 삼천오백만 명을 죽였습니다. 삼백오십만 명도 아니고 삼백오십 명도 아니고 삼만 오천 명도 아니고 삼천오백만 명을 죽였습니다. 어떻게 그게 가능합니까? 물건이라. 사람이 아니고 물건이라. 그런데 공식적으로는 삼천오백만이지만요, 솔제니친이라는 사람이 거기서 탈출이 나와서 그때 죽은 사람이 한 팔천만 명이 된다 그럽니다. 팔천만 명. 그게 어떻게 가능합니까? 그리고 이 사람은 원래 어떤 사람이었습니까? 그 목을 붙들고 있는 사람이에요.
그리스도를 붙들고 있는 사람입니다. 그리스도를 붙들고 있던 사람이 그리스도를 놓으니까요, 다른 게 들어가잖아요. 아까 철학이 들어가죠. 헛된 속임수가 들어가죠. 사람들을 어떻게 봅니까? 물건으로 보기 시작하는 거라. 사랑하시는 성도 여러분들, 우리의 아이들이 사는 세상이요, 까딱 잘못하면은 이 붙들고 있는 목을 놓는 시대입니다. 우리는 지금 새벽기도까지라도 나와서 예수를 붙들자 그러면 붙들자 이러면서 나가지만은요, 우리의 자녀들은 그렇지가 못합니다. 기도 많이 하셔야 됩니다. 성경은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너희가 그리스도에게 붙어있지 않으면 너희도 그런 데 넘어간다고. 아까 얘기했던 그 신학생이 스탈린입니다. 스탈린. 아시잖아요. 천구백십칠 년 볼셰비키 혁명이 러시아에서 일어납니다. 그때 수많은 수많은 피들이 그게 흘려지는 거 있잖아요. 그러면 이 사람이 원래 어떤 사람이었습니까? 예수를 붙들고 있던 사람이에요. 그런데 이걸 놓았습니다. 세상에 있는 모든 것들이 다 들어오는 거 있잖아요. 오늘도 잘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우리는 어떤 존재들입니까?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됩니까? 우리는 머리를 붙들고 예수를 붙들고 살아야 우리는 되는 존재입니다. 예수를 붙들어야 하나님의 은혜를 제대로 받는 사람들입니다. 오늘도 이 말씀 잘 기억하시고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그래도 우리 머리 주님을 섬기게 잘해주셔서 우리 아이들도 잘 붙들게 해주시옵소서. 너나 없이 하나님의 백성들이 붙들고 승리하게 해주시옵소서. 주님 앞에 설 때까지 우리 승리하시는 성도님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